이번 대결 이백 킬로그램 남자 선수 대 오십 킬로그램 여성 격투기 계속 눌러놓고 있는데요. 좀 잘못하면 살초크 걸릴 수도 있죠. 지금 살 속에 파묻혀서 자, 호흡이 막힐 수도 있고요. 아, 겨드랑이 속에 지금 뭐야 <laughs> 갑자기 <laughs> 관중 난입해서. 이번 대결 이백 킬로그램 남자 선수 대 오십 킬로그램 여성 격투기 선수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그레고리 선수, 지난번에 소개한 적 있었는데요. 어, 살이 많이 빠졌습니다. 이백사십 킬로그램에서 이백 킬로그램으로 사십 킬로그램 감량 성공했고요. 사십 킬로그램이니까 초등학생 한 명이 몸에서 빠져나온 거죠. 지금 빼도 이백 킬로그램이고요. 지금 살들이 춤을 추죠. <laughs> 표정도 예술이고요. 어, 끼가 있는 친구고요. 자, 대결 상대 여성 파이터 등장합니다. 백육십에 오십이 킬로그램, 정상 체중이죠. 얼굴도 예쁘고요. 자, 몸무게 차이가 거의 백오십 킬로그램 차이 나는데 굉장히 용감하게, 어, 경기 임하고 있습니다. 자, 양 선수 링에서 만났는데요. 어, 차이가 엄청나죠. 지금 <laughs> 그레고리 선수 내장지방으로 갑옷을 야무지게 만들어서 입고 나왔고요. 여성 선수 눈빛이 매섭습니다. 지금 그레고리는 좀 쫄은 듯한 그런 눈빛이고요. 자, 어떤 대결이 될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달려듭니다. 자, 침착하게 뒤로 빠졌고요. 펀치. 자, 케이지에, 어, 붙었고요. 지금 겨드랑이 파면서 빠져나왔습니다. 케이지로, 어, 지금 짜부 시켰고요. 후두부 <laughs> 때려주고 있고요. 아, 점심때 순두부찌개나 먹어야겠네요. 사당역 구 번 출구에 가면 가마솥, 어, 순두부찌개 제가 자주 가는 곳인데 먹을만 합니다. 보쌈 정식도 맛있고요. 참고하시고요. 계속 눌러놓고 있는데요. 좀 잘못하면 살초크 걸릴 수도 있죠. 지금 살 속에 파묻혀서 자, 호흡이 막힐 수도 있고요. 아, 심판, 어, 떼어놓습니다. 펀치. 자, 치고 빠지는 전략을 써야 됩니다. 아, 로우킥. 어, 자, 로우킥 치면서 빙빙 도는 전략도 좋고요. 예, 펀치. 자, 복부나 이런 곳은 지금 맞아도 느낌도 없을 것 같고요. 아, 다시 눌러놓습니다. 다시 살초크 전략 사용하고 있고요. 자신이 가장 뭐 자신 있는 기술에, 어, 집중하고 있고요. 자, 겨드랑이 암내 초크. 어, 여자 선수 굉장히 짜증난 것 같고요. 살초크 이어서 암내 초크까지 들어왔고요. 그레고리 어느덧 경기 시작 오십 초가 지나가서 많이 지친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체력은 다 소진됐고요. 지금부터는 정신력 싸움이죠.
지금 천지신명 펀치나 로또 펀치의 승패를 걸어보고 있습니다. 자, 살짝 걸린 것 같고요. 아, 충격 받았나요? 자, 몰아붙입니다. 그레고리 붙어서 펀치 날려보는데요. 아, <laughs> 지금 일 라운드 끝났고요. 좋은 기회를 잡았는데 어, 시간이 종료됐고요. 어, 저 거구가 달려들면 좀 무서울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까 살초크랑 암내초크 걸려서 기절할 뻔했고요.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지금 그레고리는 시간 끌면 끌수록 불리하죠. 살 때문에 중력이랑도 싸워야 돼서 지금 힘들죠. 로킥. 자, 로킥 치고 좀 뒤로 빠져야 됩니다. 어, 머리끄랭이 <laughs> 다시 밀어붙입니다. 주력 기술이죠. 살초크 어, 들어가고요. 아, 겨드랑이 속에 지금 뭐야 <laughs> 갑자기 <laughs> 관중 난입해서 한방 때리고 어, 쿨하게 나갑니다. 지금 <laughs> 뭐죠? 볼거리가 풍성한 경기인데요. 갑자기 어, 관중이 일가친척에 빙의해서 한방 때리고 어, 나갑니다. 재밌고요. 어리둥절하죠. <laughs> 경기하고 있다가 한방 얻어맞았어요. 경기 잠시 중단됐고요. 자, 진행요원 저런 건 제재를 해야죠. 한방 얻어맞았고요. 자, 경기 재개됩니다. 자, 로우킥. 자, 로우킥을 많이 차서 다리를 묶어놔야 되고요. 다시 펀치! 펀치는 셀룰로즈 피하지방 가드에 다 막히고 있습니다. 가드가 뭐 탄탄하고요. 자, 로우킥 차면서 자, 치고 빠져야 됩니다. 펀치! 아, 펀치 한타 날려봤고요. 아, 그럼 그레고리는 많이 지쳤습니다. 자, 그래도 중량급이기 때문에 한 방, 한 방을 조심해야 되고요. 체중 감량을 많이 해서 그런지 살이 좀 흘러내리죠. 저건 나중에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살을 많이 빼면은 흘러내리는데 그래도 대단합니다. 지금 사 킬로그램 빼기도 힘든데 사십 킬로그램를 빼서 힘이 좀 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성 선수도 굉장히 호전적입니다. 지금 맞으면서도 그냥 막 들어가고요. 어, 지금 상여자고요. 예. 다시 펀치. 원투! 원투 들어갔습니다. 아, 좋고요. 한방 두방 펀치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라운드 종료됩니다. 지금 <laughs> 이 라운드는 어, 관중 난입해서 한 방 때리고 어, 쿨하게 나갔고요. 아까 살초크 들어갈 때 살초크가 너무 심하다고 생각했는지 난입해서 한 방 때렸고요. 자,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 로우 킥 좋고요. 다시 로우 킥. 어, 다시 붙잡고 달려듭니다. 케이지에 붙어서 밀어봤는데요. 어, 떼어놨고요. 로우 킥. 오, 다리 들어줍니다. 그레고리. 자, 셀룰로즈 가드. 펀치 날라올 때 셀룰로즈 가드로 다 막았고요. 오늘 셀룰로즈 가드 요긴하게 잘 씁니다. 예. 펀치 살짝 걸렸고요. 어, 지금 바지도 내려가고 <laughs> 이중고입니다. 이중고. 예. 아, 막판 힘을 쥐어 짜내봅니다. 예. 자, 로우 킥. 어, 치고 빠져야죠. 자, 지금 치고 빠지고가 안 되고 있어요. 세컨에서도 계속 주문하는 것 같은데 붙으면 살초크의 위험이 있고요. 예. 지금 살 십 킬로그램만 쪄도 움직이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어. 뭐 양 선수 둘 다 대단합니다. 잘하고 있고요. 시간 얼마 안 남아서 들어가 보는데요. 자, 펀치. 어, 살짝 걸렸고요. 어, 다시 삼 라운드까지 어, 경기 마무리됩니다. 예. 양 선수 지금 판정으로 가는데요. 결국 그레고리가 승리 가져갑니다. 지금 <laughs> 여성 선수 어이없어하고요. 어, 그리고 지긴 했지만 자신보다 백오십 킬로그램 무거운 상대하고 잘 싸웠고요. 이백사십 킬로그램 남자 대 육십이 킬로그램 여성 파이터 대결입니다. 다리아 메죽 선수 백육십팔에 육십이 킬로그램 러시아 출신 mma 파이터고요. 메죽, 어, 이름이 친근한데 메죽, 어, 매난국죽의 줄임말인가요? 그레고리 선수 이백사십 킬로그램 스모 선수 출신 유튜버인데 어, 펀치 칠 때마다 살들이 <laughs> 지금 춤을 추는데 어, 깐족거리면서 <laughs> 등장하는데요. 표정이 예술입니다. 뒤에 분도 빵 터지셨는데 보통 저런 짓 하면 지더라고요. 어, 맞는 옷이 있긴 있습니다. 동대문 큰옷 전문점에서 구입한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얼굴에 바세린 반통 발랐고요. 등장하는데 <laughs> 갑자기 옆구르기로 바닥 청소했어요. 어, 청결관념이 투철한 친구고요. 자, 양 선수 마주보는데 몸무게 네 배 차이인데요. 어, 어마어마하죠. 지금 살이 아래로 그렇게 흐르고 있는데, 음, 경기 시작합니다. 자, 빙빙 돌면서 빈틈을 보고 있습니다. 자, 어, 갑자기 호흡적 펀치 날리면서 돌진하는데, 자, 뒤로 빠지면서, 예, 펀치 치고 있고요. 어, 계속 밀고 있는데, 자, 저기 잡혀서 깔리면 못 나옵니다. 깔리면 지게차 불러야 되고요. 자, 목 잡고 있는데, 자, 끌려가면 안 됩니다. 버티는 매난국죽 선수. 자, 아, 덩치값 못하는 쌀 세가마니 선수. 심판 브레이크 선언합니다. 다시 스탠딩에서 시작하고요. 어, 플라잉 꿀밤 두 방 날렸고요. 날라서 플라잉 꿀밤. 예. 매난국죽 선수 기동력을 살려서 공격을 잘 하고 있습니다. 자, 펀치 한 방 턱에 걸렸습니다. 아, 삼중턱에 지금 펀치가 걸렸습니다. 자, 다운됐고요. Pounding 들어갑니다. 자, 측두부에 pounding 들어가는데 전문용어로 깃방맹이라고 하죠. 자, 깃방맹이에, 아, 결국 경기 멈추는 심판 일 라운드 케이오로 마무리됩니다. 재밌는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